안녕하세요 여러분, 우앙입니다. 오늘 먹을 것은 오랜만에 킹타이거 새우장. 제 요청이 정말 많았던 거라 한 번 더 준비해봤습니다. 기름장 찍어 먹으면 맛있다고 추천해주셔서 기름장이랑 노른자장, 그리고 이거는 버터에 조물조물한 버터 주먹밥입니다. 그럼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호박밥 물자예요. 전에는 횟감용으로 만들어서 머리까지 먹었는데 이번에는 급냉이라서 새우장은 가능한데 조금 찝찝해서 몸통만 먹을게요. 와. 일단 그냥 저번 거보다 큰 것 같아요.
잘 먹었습니다. 오늘은 이렇게 오랜만에 킹타이거 새우장을 먹어보았는데요. 일반 새우장보다는 조금 질긴데 되게 쫄깃쫄깃하고 식감이 엄청 좋아요. 그리고 일단 살을 한 번에 안 크게 먹을 수 있어서 먹는 재미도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럼 여러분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안녕.